우리 몸속에 감기 바이러스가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감기 네.
감기 걸리겠죠? 그러면 감기 바이러스가 몸에 들어오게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예 안 되겠어요.
감기 바이러스가 몸에 안 들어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추운 거 하지 말아요.
어? 아, 추운 거 하지 말아야 돼요? 또!
하지 마요.
차가운 거 먹지 말아야 돼요? 또!
차가운 거 안 먹는데
마스크 써야 돼요? 맞아요. 좋아요. 허리 됐나요?
네, 선생님.
발목을 콕 세워주세요. 자, 동그란 게 뭐가 있지? 어? 뭐라고? 김밥 5개. 김밥 5개. 시작. 1개, 2개, 손 허리하고 3개, 4개, 5개. 또 반대쪽. 단무지 선생님 들어간 김밥 5개. 시작. 1개, 2개, 3개, 4개. 그런데 누가 이렇게 해야 돼? 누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상하게. 자, 무릎 잡고. 무릎 잡고 뭐 있을까? 동그란 게? 어? 좋았어. 방패. 방패. 방패 5개. 시작. 1개, 2개, 3개, 4개, 5개. 반대로 시작. 1개, 2개, 3개, 4개, 5개. 허리 잡고.
머리 잡고.
아주 동그란 거 큰 거 보이죠? 큰 거. 수박! 수박! 동그란 수박. 아주 크게 큰 수박 3개. 시작. 하나, 둘. 아, 허리로 동그라미를 그려야 되는데 어떤 친구 막 허리를 막 이렇게 춤을 추고 가요. 동그라미를 그려야지. 다시 3개 시작. 하나, 둘, 셋. 반대로 시작. 하나, 둘, 셋. 어깨 잡고 자동차 바퀴 굴러갑니다. 선생님이 천천히 하면 천천히, 빨리 하면 빨리. 준비. 처음에는 자동차 바퀴가 천천히 굴러갈 거야. 그러다가 점점 더 빨라질 거야. 누가 잘하는지 보자. 천천히 시작. 한 바퀴, 두 바퀴,
점점 빨라지고 있는데.
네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여섯 바퀴, 뒤로! 자동차가 뒤로 가면 천천히 갑니다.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여섯 바퀴, 일곱 바퀴, 여덟 바퀴. 하늘 보고 배꼽 보고, 하늘 보고 엉덩이 보고, 하늘 보고 엉덩이 보고, 하늘 보고 단무 선생님 보고. 자, 몸맘놀이 할 건데 오늘 제목은요, 놀이 제목은요, 바이러스를 피해라 해요. 바이러스를 피해라. 바이러스 맞으면 여기 침대에 와서 아우 아파요 누워 있어야 돼요. 알겠죠? 오늘 나래반 친구들 누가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고 잘 끝까지 튼튼하게 살아남는지 볼 거야. 그런데 연습이 필요하겠죠? 자, 친구들이 게임을 이해하는지 못하는지 선생님이 연습을 할 건데, 연습 오늘 시범맨, 오늘 선생님 보니까 너무 멋지게 앉아있는 기현이 나오세요. 시범맨하고 또 누구 한 명 더 해볼까? 여자친구 중에서 시범맨 누가 해볼까? 사랑이 나오세요. 자, 둘이가 시범맨이에요. 이 친구들 한번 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자, 여기 선생님이 여기 공이 있지. 근데 지금 오늘은 얘가 공이 아니야. 뭐야? 바이러스! 바이러스야, 바이러스. 이 바이러스 맞으면 돼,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기현이하고 사랑이 어떻게 해야겠어?
피해.
피해야겠죠. 맞으면 여기 침대에 와서 아, 못 놀아. 자, 보세요. 연습이에요. 잘 보세요. 친구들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준비. 잘 피해서 알겠죠? 바이러스 맞으면 일로 가는 거예요. 준비. 시작. 동동동동. 우와, 기현아 맞을 뻔했어. 기현이 맞을 뻔했잖아. 조심해, 조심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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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 잘하는데 안 되겠다. 바이러스 두 개 나타났다. 준비. 잘 피해, 잘 피해, 피해. 둥둥둥둥. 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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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바이러스 3개 나타나야겠다. 준비. 자, 잘 피해. 시작. <laughs> 자, 기현이하고 사랑이 바이러스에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안 맞았지요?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렇게 하면 잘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기현이하고 사랑이한테 칭찬 박수 시작!
여기 선생님 보세요. 저기 자동차인데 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기 친구들한테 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기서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근데 친구가 넘어지거나 다치면 일으켜주세요. 알겠죠?
네.
자! 지금부터 H 감기는 정말 싫어 바이러스를 피해라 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뭐야?
바이러스에 맞은 친구는 여기 와서 이렇게 누워 계세요. 준비! 과연 이 친구들은 바이러스를 다 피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누구야? 동환이 바이러스 빨리 침대 누우세요. 침대 누워있어. 동환아 떨어져. 자, 동환아, 다른 친구가 들어오면 동환이 나올 수 있어. 알겠지? 야, 한 명 잡혔고. 야, 나는 바이러스 대마왕이다. 너희들 다 잡아서 감기에 걸리게 하겠다. 빵빵빵빵빵. 너무 잘하는데? 안 되겠다. 바이러스 대마왕이 화났어. 더 큰 걸로 해야겠다. 자, 저기 있다. 누구야? 자, 맞은 친구 바이러스 걸린 친구 감기 걸렸어. 저 침대로 왔어. 동환이 살았어. 이제 누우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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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서 쉬고 계세요. 감기 걸리면 못 놀아, 그치? 그 친구들이 이쪽 친구들 할 때 너무 뭘 뒤에 앉아 있어가지고 선생님 빨리 시켜줘야겠어요. 자, 이쪽 친구들 일어서! 자, 여기 친구 하는 거 봤죠? 바이러스 맞은 친구는 여기 눕는 거예요. 그리고 친구 넘어지면 일으켜 세워주세요. 저기 초록색 매트에 올라가면 바이러스에 걸리는 거 알겠죠? 올라가지 마세요. 준비! 바이러스 한 개 가지고 시작했다. 나는 바이러스 대마왕이야. 너희를 잡아가지고 다 감기에 걸리게 해버릴 거야. 준비! 시작! 기현이 바이러스 걸렸네. 아, 바이러스 걸려. 누구야? 바이러스, 빨리 빨리 빨리. 와, 파, 바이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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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러스. 자, 파, 바이러스 바이러스 바이러스. 하나, 둘, 셋. 좋았어. 화이팅 할 시간이 어딨냐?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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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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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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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와! 어! 사랑이 사랑, 사랑이 사랑. 와! 어, 사랑. 숨쉬게 하세요. 앉으세요. 우리 나래반 친구들이 너무 목도리를 잘하고 장갑을 잘 끼고 치카치카로 잘해가지고 바이러스 별로 안 걸려가지고 바이러스 대마왕이 화가 났어. 화가 났어. 화가 나가지고 너희를 이제 막 너무 막 심하게 아주 공을 바이러스 많이 가지고 공격할 거예요. 다 피할 수 있겠어요? 네! 자, 그러면 이쪽 친구들 다 일어서서, 이쪽 친구들 다 일어서서 바이러스 출발합니다. 준비, 준비, 다 잡아버리겠다. 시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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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바이러스 걸렸어. 자, 가세요. 와, 와, 저 바이러스 와, 와, 와. 한 번 더. 한 번 더. 손 배꼽 됐나요? 바이러스 재밌었어요? 네! 바이러스에 걸리면 되겠어요? 안 걸리겠어요? 지금처럼 바이러스에 안 걸리려면 친구들이 막 도망갔던 것처럼 치카도 열심히, 장갑도 잘 끼고, 목도리 끼고, 밥도 골고루 먹고, 김치도 먹고, 국물도 먹고 다 할 수 있겠어요? 네! 나래반 바이러스 잘 물리쳐가지고 감기에 안 걸렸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손 배꼽 됐나요? 인사! 안녕!